내가 콘텐츠다. 과일장수 제이스미스입니다. 여러분, 오늘도 참외 공판장에 왔습니다. 초전농협 농산물 공판장입니다. 지금 B급 경매가 한창 진행 중이고요. 큰 가격 변동은 지금 없는 것 같아요. 잠깐 들여다보고 왔는데 그래도 또 이제 뭐 몇천 원 정도의 변화는 좀 있겠죠. 그런데 그게 다 허용되는 범위 아닙니다. 이제 막 저번처럼 일주일 사이에, 일주일 상간에 한 4만원, 뭐 5만원 이 정도씩 떨어지고 한다면은 좀 의미 있는 변화라고 볼 수 있겠지만, 지금 뭐 10,000원 상간에서 제가 구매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은 아직은 큰 변화가 없는 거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오늘 잠시만요. 그럼 간략하게 가격 얼마 정도씩 나오는지 전광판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상 3단 5박스, 상 3단 가정용입니다. 23,000원, 상 5단 마찬가지로 가정용 20,000원, 상 5단 20,000원 나오고요. 열과는 못난이라고 보시면 돼요. 15,000원. 조금 더 떨어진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못난이, 아예 못난이라는 상품도 있네요. 여기는 15,000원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상 3단 한번 보겠습니다. B급 가정용으로 보시면 됩니다. B급 가정용 24,000원. 네, 그 밑에 등외 4박스, 등외 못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등외 못난이 15,000원 나오는 경우도 있네요. 조금 더 떨어졌다고. 상 1단 24,000원. 그 다음에 또, 예, 상 3단 27,000원씩입니다. 아무래도 로얄과는 조금 가격이 나가네요. 12벌이 낙찰 받아갑니다. 예, 열과 한번 보겠습니다. 열과는 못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열과 못난입니다. 15,000원. 15,000원. 예. 소폭 하락한 걸로도 좀 보여집니다. 요 가격에서 이제 저는 또 수수료를 붙여서 이제 중도매 사장님한테 이제 구매를 하겠죠. 일정 부분의 금액이 있습니다. 이게 중도매 사장님들 사이에서도 공개할 수 없는 수수료 금액 얼마씩 매기느냐, 뭐 이런 것도 좀 영업 비밀일 수도 있고요. 뭐 그렇게 많이 붙이시지는 않습니다. 조금씩 붙이시고, 그 다음에 저도 여기에서 이제 택배비 나갈 것이고, 또 포장 재료비, 그 다음에 포장 인건비, 또 그런 것들이 이제 추가가 되죠. 그 다음에 좀 중요한 부분, 수수료입니다. 쿠팡, 네이버 모든 사이트들 다 수수료가 붙죠. 그 수수료 감안하고 이제 저도 마진 조금 붙이고, 모르겠습니다. 뭐 마진율을 어떻게 보고 이렇게 업체들마다 다 다릅니다. 업체들마다 뭐 마진율을 뭐 50% 잡았다, 뭐 100% 잡았다. <laughs> 이제 좀 고객님 여러분들께서 이제 판단해 주셔야 될 몫이 아닌가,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비싸냐, 안 사드시면 됩니다. <laughs> 이렇게 말하면 또 혼날 것 같은데, 예, 이제 다 업체들마다 이제 가지고 있는 마인드나 이런 것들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또 참외 또 퀄리티 차이 뭐 이런 것들, 이제 나는 B급이어도 더 비싼 것들만 취급을 해, 이런 판매자들도 뭐 있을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런 부분들 다 감안 한번 해주시고, 합리적인 소비, 잘 샀다, 먹어봤더니 맛까지 좋다, 이제 요런 판단이 이제 드실 수 있도록 저는 최선을 다하고 있으니까요. 합리적인 소비를 하고 싶다 그러면 봉길상회 스마트 스토어 밑에 댓글에 있습니다. 여러분 한번 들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짧고 간략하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